이게 이제 인간의 움직임을 모방하는 걸 넘어가지고 아예 뭐 백팔십 도로 돌려버리고, 그래서 굉장히 좁거나 불규칙한 공간에서도 작업이 가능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이제 기대감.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될공학 Error입니다. 아틀라스의 새로운 데모를 이렇게 보여주었는데요. 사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첫 영상의 후속으로 할로윈 버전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굉장히 몸이 이제 기괴하게 사람이 못하는 동작도 하지 않습니까? 근데 놀라운 거는 저게 지금 굉장히 어색하게 보임에도 불구하고 알아서 자율적으로 저걸 다 판단해서 놓고 실패하면 다시 인지하는 이런 걸 해서 화제인데요. 원래 유명했던 아틀라스가 이 유압식 모델이잖아요. 이전 영상에서도 많이 설명드렸다시피 유압식에서 아예 이제 전기식 모델로 전환하면서 좀 더 이제 컨트롤하기가 좋아졌고 유지보수에서도 용이성이 생긴 거죠. 근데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Toyota Research Institute, 현대랑 도요타가 만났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서로 이제 이 휴머노이드를 만들기 위한 협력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이 데모가 지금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전반적으로 이 새로운 아틀라스가 지금 어떤 식으로 발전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고요. 테슬라의 옵티머스 최근에 공개됐었잖아요. 얘는 이제 원격 조정을 좀 하면서 데모를 보였는데 위로봇 행사에서 보였죠. 요것과는 또 이제 지향점이 어떻게 다른지, 어떠한 기술적인 차이가 있는지도 한번 간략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데모의 핵심은 지금 이 첫 시연 영상에서 보였다시피 fully autonomous, 그러니까 완전히 자율적으로 작업을 수행한다라는 점에 있는데요. 이 말은 이전에는 이제 덤블링을 하거나 뭐 넣는다라고 했을 때 특정한 프로그래밍 되어 있는 동작을 중심으로 한다라거나 아니면 원격으로 이게 조작을 한다라거나 이런 것들이 있었어야 되는데, 작업 도중에 뭔가 이제 잘 안 들어가거나 이런 장면들이 지금 그대로 데모에 나오거든요. 근데 그런 실패에 대해서 본인이 스스로 환경적으로 변화를 인지를 한 다음에 즉각적으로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한다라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지금 이 머리 부분을 자세히 보시면은 카메라가 이렇게 크게 되어 있는 걸 자세히 볼 수가 있거든요. 거기다가 실제로 저걸 넣었는데 뭔가 실패를 했다라고 하면은 뭔가 이렇게 이, 이 백래시 포스로 이게 반작용으로 들어오는 이 feedbacking 되어 있는 힘을 인지를 한다라거나 여러 가지 sensing된 정보를 조합을 해가지고 그 다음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하나둘씩 살펴보면은 지금 여러 article을 통해서 살펴본 바로는 옵티머스에서는 이제 카메라 센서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end to end로 학습을 시켜서 이렇게 판단을 내리고 에이아이 추론을 해서 뭔가 움직임을 해내는 그런 방식으로 가는 반면, 아틀라스 같은 경우에는 이 비전 센서 그리고 라이다라던가 이제 포스 센서 있죠. 힘을 인지를 하는 센서, 이런 다양한 센서들을 통합적으로 데이터를 합친 다음에 이 주변 변화를 이제 실시간으로 인지를 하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최적의 판단을 한다라는 거죠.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잖아요. 물론 테슬라의 옵티머스라던가 아니면은 피겨 원이라던가 이러한 로봇들도 다 이제 그런 것들 센서로부터 오는 정보들을 토대로 해서 에이아이 러닝을 하는 것이 맞는데, 특히나 이 라이다 센서를 이용해서 뭔가 거리를 인식을 한다라거나 이러한 부분들이 실제로 이 구글의 자율주행 같은 경우에도 라이다를 쓰는 것이 카메라를 통해서 에이아이 추론으로 뭔가 거리감이라든가 이런 걸 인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물리적인 거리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쓰는 거잖아요.
항상 이게 문제가 되는 것이 라이다 같은 쓰리디 어떤 정보들이 들어오고 거기다가 힘 센서도 가까이 들어오고 하면은 그 물리적인 바깥 환경에 대한 것들이 여러 가지 센서로 동시에 들어오니까 이게 digitalize 되어 있는 여러 정보들을 통합할 때 어려움이 있다라는 거죠. 그런 부분들을 제대로 통합 못할 때는 이제 어떤 이제 실수가 나타나고 이렇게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촉각을 느낄 때는 힘 센서를, 포스 센서를 사용하고 또 균형 감각은 또 이제 자가 인식 센서 같은 거를 이용해가지고 계속 자기의 그 밸런싱을 맞추는 이런 식으로 가는 것이 아닐까 싶고요. 이 포스 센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휴머노이드에 쓰이고 있죠. 힘이 가해지면은 어떤 식으로든 이 힘이 이 센서에 영향을 줘가지고 뭔가를 변형시켰을 때 그 델타 차이를 인지를 해서 데이터를 던져주는 거죠. 흔히 힘이 가해지면은 센서에 내장되어 있는 변형 게이지를 사용해가지고 이 변형됨에 따라서 뭔가 전기 저항이 변하는 특성을 가진다거나 이런 센서도 있고요. 그리고 예전에 제가 이제 특허 쪽에서도 많이 다루었던 압전 센서, 이 압전 방식이 힘을 가하면은 전하가 발생하는 그런 압전 재료를 사용하는 거죠. 혹은 이제 힘이 가해질 때 두 전극 사이의 거리 변화를 통해서 이 정전 용량이 바뀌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sensing해가지고 힘을 측정하는 방식도 있고요. 최근에는 이제 광섬유 같은 거를 변형해가지고 이 빛의 경로라든가 강도에 따라서 변하는 원리를 사용을 한다라고도 합니다. 새로운 아틀라스가 나왔을 때 저렇게 누워있다가 갑자기 이상한 기괴한 동작으로 일어서는 모습을 보이면서 굉장히 주목을 받았던 것이, 이게 이제 인간의 움직임을 모방하는 걸 넘어가지고 아예 뭐 백팔십 도로 돌려버리고 인간이 하기가 어려운 뭐 저런 거 되는 <laughs> 사람도 있겠죠. 뭐 전 세계에 있을 수도 있는데 대부분의 인간들은 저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좁거나 불규칙한 공간에서도 작업이 가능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이제 기대감, 그리고 저렇게 백팔십 도로 돌아가고 하는 와중에도 자기 하중을 견뎌내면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것까지, 아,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지난 십수년간의 연구가 그냥 헛된 것이 아니었구나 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었죠. 저렇게 되려면 이제 관절 설계라든가 동력 시스템 자체가 이 특수 관절을 지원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아무래도 이 유압식 시스템에서 버텨내는 그 힘보다는 전자식이 조금 더 이제 덜 약한 부분들이 있는데 그래도 정밀한 제어가 가능하다라는 부분. 유압식이 이제 근육을 사용한다라고 하면은 전기 모터는 그냥 정밀 조정된 어떤 로봇 팔을 이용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무래도 유압식은 이 기름 같은 거를 압축한 다음에 큰 힘을 전달할 수 있도록 하지만도 정밀도가 그만큼 컨트롤하기가 힘들겠죠. 속도도 한계가 있고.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근육 같은 거를 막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나게 세게 하는 식이 유압식이라고 본다면은 전기 모터를 사용하는 방식은 그래도 띡띡띡띡띡띡 이게 전기 신호에 따라서 digitalize 된 상태로 빠르게 제어할 수 있다 보니까 세밀한 움직임을 좀 더 가능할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틀라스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 손과 유사한 형태가 아니라 gripper라고 하죠. 이 손가락 세 개만 이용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 세 개만을 이용해서 선반을, 사실 좀 약간 불안정하긴 해요. 뭔가 떨어뜨릴 것 같고 어, 마음이 약간 이제 좀 불안하긴 한데, 어쨌든 이 gripper 같은 경우에는 회전도 가능하고 큰 물체나 무거운 물체 같은 거를 손가락이 아닌 손가락의 작은 액추에이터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나름 이제 큰 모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조금 더 이게 악력이 세질 수 있다라는 강점이 있다라는 거죠. 거기다 이제 정밀 제어도 이제 손가락 센서라던가 이 무게를 파악하는 정도라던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Toyota Research Institute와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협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현대와 도요타의 만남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기존 이 완성차 제조업체에 약간 비슷한 색깔을 갖고 있는 이 동아시아의 두 기업이죠. 그래서 이 Toyota Research Institute 티알아이가 Large Behavior Model이라고 해서 대형 행동 모델이죠. 그러니까 복잡한 작업을 수행이 가능할 수 있도록 이 에이아이와 이 로보틱스를 같이 결합한 형태로 제시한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미 이런 것들을 연구를 하고 있었는데 요게 지금 아틀라스에 도입된 것으로 보여요. 왜냐하면 이 티알아이에서도 설명하는 게 자율적으로 학습을 한 다음에 새로운 환경에 대해서 바로 피드백킹해서 바로 대답한다라는 내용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엔 딱 아틀라스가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작업 공간에 어떤 물체가 있다라느니 내가 지금 갖고 있는 툴이 무엇이고 그걸 통해 가지고 어떻게 상호작용해서 어떻게 해야 될 거라고 한다라느니 이런 것들이 지금 저희들도 지금 손가락이 아니라 gripper거든요. 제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집게처럼 되어 있는 gripper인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를 강화학습을 통해 가지고 특정한 작업을 굉장히 잘 할 수 있도록 계속 작업 피드백을 해가지고 성능 개선하고 신뢰성을 확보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대형 행동 모델 엘비엠, Large Behavior Model의 역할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특정한 작업을 수행을 할 때에 환경을 먼저 이해를 할 수 있고 거기에 따라서 어떤 행동을 할 것인지, 그 다음에 이 행동을 할 때 어떻게 실행하면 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이해를 하기 위해서 좀 더 정밀하게 움직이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협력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이게 이제 지금 강화학습을 통해서 좀 구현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되겠죠. 사실 현대의 휴머노이드 로봇 같은 경우에는 뭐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자체 제작한 액추에이터를 설계하지만 그 외에 어떤 부분들은 또 비슷한 이 벤더사를 이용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뭐 전기식으로 구동한다라는 측면에서 보나 아니면 에이아이를 좀 통합을 했다는 측면에서 보나 아틀라스나 테슬라 옵티머스는 굉장히 비슷한 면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end-to-end로 테슬라 에프에스디를 기반으로 인식하는 시스템을 가졌다라고 하면은 아틀라스는 지금 지금 도요타랑 협력을 해가지고 에이아이 모델을 통합해가지고 강화학습으로 나아가는 모습으로 보이고요. 이 모두가 공장에서 어떻게 쓸만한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들고 있다는 측면에서 비슷한 점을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보면 도요타도 그렇고 현대도 그렇고 자기 자동차 제조 공장에서 쓸 수 있는 그러한 휴머노이드를 만든다는 거, 이러한 부분들은 비슷한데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아틀라스는 일단 관절들이 굉장히 다양해요. 엄청 크고 그래서 회전관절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좁은 공간에서도 막 뭐 백팔십 도 돌리고 어떤 고난도 동작을 수행을 할 수 있도록 좀 빡센 그 무게도 많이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웨이트도 굉장히 잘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옵티머스는 그것보다는 양산성이 중요하다라는 측면에 더 집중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테슬라의 이제 양산 능력이라고 하면 굉장히 좀 주목을 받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시기적으로 계속 delay되는 부분들은 많은데 결국은 양산을 통해서 가격을 다운시키는 것이 경쟁력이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옵티머스 같은 경우에는 액추에이터도 딱 여섯 가지 모델만 써가지고 굉장히 최적화를 하려는 노력을 보이고요. 좀 더 안정성을 기준으로 하는 것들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센서 같은 경우에도 조금 다른 게 아틀라스는 일단 라이더 같은 걸 쓰잖아요. 비전 센서 쓰고 복잡한 환경을 인식하기 위해서 이 센서에 있는 이미지들을 다 통합하는 과정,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한데 옵티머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카메라만 가지고 모든 것들을 다 판단을 하는 형태로 가니까 효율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부분, 이렇게 가겠죠. 그리고 아틀라스의 방식은 이번에 티알아이와 협력을 하면서 이 모델 예측 제어, Model Prediction Control이라고 부르는데 엠피씨, 특정 모델이 컨트롤이 될 때 다음 넥스트를 어떻게 결정하느냐를 이 실시간으로 최적화한 다음에 현재 주어진 환경에서 어떠한 결과를 할지를 피드백하는 방식이고, 옵티머스는 어떻게 보면 약간 그 드라이빙 방식이죠. 로봇이 이게 운전하는 거를 학습을 하는 방식으로 해서 반복적으로 환경을 최적화하면서 이 파라미터를 조정해가는 방식으로 보입니다. 각자의 장점이 있겠죠. 아직은 양산된 모델이 없는 상황에서 각자의 기업들이 각자의 강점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엔지니어링 관점에서는 결국은 이게 개발을 했다라는 것과 양산을 했다라는 거. 개발을 한 거는 어떤 기술을 그대로 말 그대로 만들었다라는 거지만 이게 수익화되는 과정에는 반드시 필요한 게 이 양산의 과정이잖아요. 이 양산의 과정에 이뤄내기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이냐라는 관점에서 아직 완성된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팔로우해 나갈지를 좀 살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될공학 인스타그램 unrealtech 점 Error 소개해드립니다. 유튜브에서 다루지 않는 재미있는 영상들이라든가 기술 내용들 이런 것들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가을 겨울에 단체 티로 입기 좋은 딱 좋은 이 후드 집업도 지금 발매를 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안될공학 에러였습니다.